기능성 티셔츠 필요하신 분들은 슈플라이트, 베플라이트 운동화 파는 곳에 가시면 선착순 30명에게 10,000원씩 드린다고 합니다. 티셔츠가 꼭 필요하신 분들, 오늘 키를 입고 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슈플라이트, 베플라이트 코너에 가시면 기능성 티셔츠. 전국 마라톤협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레이스 생중계합니다. 자, 해설은 KBS 마라톤 해설위원, MBC 마라톤 해설위원 윤여춘 육상연맹 부회장님께서 오늘 특별히 마라톤 중계 해설을 해드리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레이스 전국 마라톤협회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록증 발급 안 됩니다. 기록증 발급 안 됩니다. 하프 종목과 10km 종목에는 기록증을 확인하실 수 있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는데요. 별도의 종이 기록증은 없습니다. 메시지를 통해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5km는 기록집이 없으므로 완주 시 전광판의 시계를 참고하시거나 생중계되는 유튜브의 코리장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